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, 제가 오산리 금식기도에 가서 사십 년 전에 어? 불가항력적으로 나에게 불을 쏟아서 하나님 나를 만나려했다는 거예요.
아멘.
그런데 그게 우리 큰언니가 물론 전도했어요. 그런데 내가 가기 싫어서 안 가려고 막 깨병을 앓고 얼마나 억지로 배가 아프다고 막 끙끙끙끙 깨병을 앓았어. 그러면 안 데리고 가지 않고. 그런데 배가 아파서 막 끙끙 앓고 못 일어나고 이불을 뒤집어 끙끙 앓았더니 여의도 순복음교회 구역장 일곱 명이 와가지고 나를 뺑 누르고 아프니까 기도해야 된다고 막 방언으로 기도하더니, 기도 그러면 내가 어디 가만히 있었어. 그런데 내 마음속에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이제는 가겠지. 그랬더니요, 이불을 확 잡아, 내가 덮고 있는 이불을 확 걷어버리더니 아프니까 기도하면 간다. 그리고 꼭 형사가 어떤 죄를 끌고 한 것처럼 양옆에 팔짱을 착 끼고 나를 도망 못 가게 버스에다 올려 태우고 있어. 그래가지고 어? 거기서 어? 파주까지 내가 납치돼가지고 기도를 갔어. 거기서요 수만 명이 모여있는데 나는 그런 세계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어. 나는 예수 믿는 것들을 재수없는 사람들이라고 나는 생각한 사람이야. 나는 내 날로 누가 전도했으면 나는 예수를 안 믿어요. 근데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전국에서 모여서 어? 그때는 그 기도이 지금 엄청 좋게 돼 천막으로 다 돼 있어. 근데 그곳에서 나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뭐 하나님 이름도 몰랐어. 하나님이 누군지 뭐 예수 그런 세계는 나는 이쪽의 세계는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. 관심이 별로 없는 사람이에요. 옛날에 어? 주일학교 때 친구들이 성탄절이면 과자 준다고 하니까 거기 마산중앙교회 우리 엄마가 다니던 교회, 그때 우리 엄마는 안 나왔죠. 거기에 두 번 나가봤어. 성탄절 때, 크리스마스 때. 그래서 과자랑 뭐 이렇게 얻어가지고 왔어. 그것이 전부야. 근데 내 마음속에 늘 나는 뭐냐, 종교가 뭐냐, 기독교. 나는 교회가 기독교라고 그랬어. 근데 거기 갔어요. 정말 나는 하나님 이름도 모르고 누가 있는지 모르고 가장 여기에는 미친 사람들이 다 모였구나. 내가 보기에는 전부 다 미친 것들이요. 거기에 앉은 수만 명이 수, 수만, 한 만 명이 모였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전국에 미친 사람들은 거기에 다 모인 것처럼 보였어요. 가장 짜잔하고 모자라고 어리석고, 야, 이거 재수없는 것들이 여기 다 모였네. 그런데 우리 큰언니가 나를 거기다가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다 딱 놔뒀어요. 그러니까 내가 그때 해남에 살았는데 나는 파주가 어딘지를 모르고 파주로 끌려가 납치되고 가서 나 혼자 도망올 수도 없어. 근데 거기서 마음속에 그래, 여기에 미친 사람이 대부분이다. 그래도 정상인 사람 한 명은 있을 거 아니냐. 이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. 이 마음이. 그런데 그 순간에 문이 감겨 있어 하는데 하늘에서 여기 천장에 큰 바켓스가 엄청난 그 바켓스였는데 눈에 보이는 거예요. 거기에 숯불이 가득인데 그 숯불이 내 머리에 확 부어져 버린 거예요.
아멘.
성령이 불로 내게 왔어요.
아멘.
그러면서 제가요 뜨거워 그걸 기절을 해버렸어요. 근데 그때부터 내, 내가 완전히 바꿔져 버린 거예요.
아멘.
아멘.
거기서 뭐가 앞에서 막 슬라이드가 이런 슬라이드가 지나가는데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나의 모습이에요. 어 저거 난데? 난데? 그러면서 내가 어 뭔가 안 좋은 일이하고 내가 뭔가 뭐 거짓말했던 이것들이요 전부 다 어 그거 그랬는데 그러면 이거 없어져. 그러면서 계속 그러면서 내 입이 돌아가고 입이 내가 지금 말하는 한국말이 나온 게 아니라 막 다른 막 어, 다른 나라 말이 내 입에서 나온 그 말이 오늘도 박성희 목사하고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서 바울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삼 일 동안 눈이 멀어버렸잖아요. 눈이 멀어서 못 보는데 내가 그 말하면서 나는 일주일 동안 내가 한국말을 못 해버렸다. 어떻게 불이 강하게 하는지 내가 말만 하면 일주일 동안 말이 말을 하는데 한국말이 아니라 나는 그냥 이런 말을 하는데 말이 다른 나라 말로 나오고 일주일 동안 한국말을 못 해버린 거예요. 얼마나 강하게 했는지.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제가 왜 여기 이 말 여기까지 예? 찾아오신 하나님.
아멘.
내가 말했잖아요. 누가 사람이 와서 예수 믿으세요. 우리 집에 예수 믿을 사람이 안 돼요. 딱 저 현관문을 탁 열고 교회에서 왔어요. 그 말하면 스톱! 재수 없으니까 나가요. 쫓아버렸어요. 그런데 그래서 사람이 나를 안 보냈어요. 하나님이 거기서 나를 찾아버렸어요.
아멘.
불로 강, 나를 그렇게 하자면 나는 예수 안 믿을 사람이에요. 얼마나 내가 내 자아가 강하고 자존심이 세고 똑똑하고 잘나 있는 것도 없는데 똑똑한 체하고 그러니까요. 거기서 어마어마 불로 나를 때려버린 거예요. 불로 나를 완전히 녹초가 되어갖고 나를 내 의지와 생각과 내 정신을 빼버리고요. 거기서 하나님의 정신을 넣어버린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때부터 제가요 순한 하나님 앞에 아주 미쳐버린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제가 목사가 됐습니다.
아멘.
그것이 우리 인생에 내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최고의 복이에요.
아멘.
최고의 복.
아멘.
인간적으로는 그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. 그런데 영적으로 하나님 때문에 얻은 것은 더 많아버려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오늘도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찾아오셨어요.
아멘.
여러분이 예수 믿은 것은 누가 와서 전도한 것 같지만요, 실은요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.
아멘.
하나님이 이미 계획하고 너 그 빨리 거기 가봐라. 그 집 가봐라. 그리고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.
아멘.
이걸 아셔야 돼요.
아멘.
이 놀라운 은혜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. 이 그래서 보세요. 우리가 법궤 교회 안에서 신앙은 하나님과 인간이 만남이야.
아멘.
하나님과 인간이 만난 거예요. 신앙생활은.
아멘.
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보다 먼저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에요.
아멘.